히틀러가 스탈린과의 협정을 깨고 폴란드를 공격하자 피난길에 오릅니다. 독일군의 검문을 받게 되고 무리 중 유태인을 색출해내려고 하는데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지만 바지를 벗기자 드러난 포경자국, 바로 끌고 가 하늘나라 보냅니다. 유태인 소년은 겁에 질려 벌벌 떠는데 막상 자기 차례가 오자 기가 막힌 임기응변을 발휘합니다.
Ich bin Deutscher.
유창한 독일어를 구사하며 어릴 때 소련 공산당에게 끌려갔다고 오리발 내밉니다. 이쁘장한 외모에 소련말까지 구사하는 소년은 전장에서 통역병으로 활약하고 사령관의 이쁨을 듬뿍 받아 독일 본토 군사학교로 보내지는데 학교 퀸카 레니가 관심을 보입니다.
Also du bist der neue Held, ja?
유태인이란 사실을 숨기며 나치 군사학교에서 우수한 성적을 내버리고 레니와의 관계도 깊어지는데 하지만 포경자국을 들키면 다 끝입니다.
Möchtest, Jupp, hörst du?
더 이상 진도를 나가지 못하자 둘 사이는 금이 가버리고
Du hast dich auf der Polizei zu melden, mit allen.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체가 탄로날 위기에 처하는데 갑자기 소련군이 들이닥칩니다. 궁지에 몰리자 솔로몬은 무리를 이탈해 소련군에게 투항합니다. 하지만 소년의 와리가리도 여기까지. 그가 유태인이라는 걸 안 믿습니다.
Даю тебе его.
같은 유태인 손에 하늘 날아갈 뻔한 순간 피난길에 헤어졌다가 수용소에 끌려간 친형을 여기서 만납니다.
Oi, brother.